자, 이거 내 거야?
거예요.
이거 뭔데?
요거트. 왜 말 안 해요?
응? 뭐 말을 안 해?
엄마 취향 아니라서.
한국은 이렇게 걸어가서 사잖아요. 근데 베트남은 오토바이를 타고 가서 오토바이를 중간에 세워요. 오토바이에서 이제 주문을 해서 이렇게 받는데, 그렇게 하면서 영상을 찍기는 좀 그래서 오늘은 오토바이 주차를 하고 좀 걸어 다니면서 구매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오늘은 어, 한국 돈 이만 원으로 뭐 며칠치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만 원으로 시장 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국에서 이런 시장 많아요, 오빠?
오빠도 지금 한국 안 간 지 사 년 됐잖아.
지금 현재 사람, 베트남 현재 사람 마트이나 편의점 사요.
아니, 한국도 있어. 이런 시장이 있는데,
이거는 아줌마, 할아버지, 약간 오래된, 오래된 사람들이 사요.
아, 오래된 시장. 반대로 저는 한국 사람인데 한국 물가가 궁금하네요. 저는 한국에 안 간 지 지금 한 사 년이 돼갖고, 내가 봤을 때는 마트에 가면은 한국이랑 여기랑 비슷해, 가격. 진짜로. 베트남은 이렇게 그람수로 해서 계산을 다 해줘요. 그래서 혼자 사는 사람들도
오빠 이거 알아? 파인애플도 반만 자, 반만 자르고 팔아요, 오빠. 파인애플도.
그 반은 어떻게 해?
어? 반은 그냥 팔아요. 두 명 팔아요. 한 명 반, 한 명 반.
파인애플도 반만 판대요. 예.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시장 오는 걸 엄청 좋아해 갖고 엄마랑 시장 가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예, 마트, 어.
진짜요?
마트보다 이런 시장이 난 더 좋아. 인천의 부평시장 아, 아직도 있나 모르겠네.
아, 그치, 예쁘다.
왠지 이런 데 들어가면 안에 깊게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오, 씨, 선지.
응.
이건 소고기 아니잖아. 이건 돼지고기잖아.
소고기요. Thịt heo phải không chị? Ừ, đúng rồi, heo. 소고기요. 색깔 이렇게 소고기요.
이게, 아, 진짜로?
음, 이거 소고기는 이거 돼지고기.
왜 소고기 돼지고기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우리 이거 사서 그 갈비찜 해 먹을까?
응. 응, 응. 이것도 맛있어요.
응.
Cái này một ký nhiêu chị hả? Trăm tám em. Giữa cắt cho em không? Tiền cho em không? Hai. Dạ.
만 원. 어, 저 지금 저만큼이 만 원이에요. 만 원.
Em nướng vậy. Em em ba đi ha.
그러니까 저만큼이 만 원인데 지금 한국에서는 저 갈비대 저만큼 얼마에 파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어우, 손. 어우, 손.
아, 여기 더 싸요, 오빠.
어, 여기, 여기 많이 싸다.
어, 엄청 싸다. 이거는 한 킬로 십만 동 완전 싸요.
어. 여기가 떤미시장보다 훨씬 싼데? 아, 근데 사장님이 얼굴이 엄청 하얗고 이쁘게 생기셨네. 사장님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
Chị uh, da trắng trẻo gái.
어.
Nó quay đưa tôi lên nha.
얼굴이 엄청 하얗다.
Ờ.
피부 왜 이렇게 좋아?
Ờ. Khen da đẹp quá trời nha.
잠깐만. 오빠가 원하는 그 빨간 소고기 이런 건 없네.
빨간 소고기.
어. 안심, 안심.
안심.
이게 베트남식 김치예요.
Hà Nội chứ.
어, 하노이 쪽, 북부 쪽 김치인데, 어, 한국의, 한국의 갓김치랑 맛이 비슷해요. 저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한국 김치를 먹습니다.
Không phải số vậy chúng nó hết luôn không nghỉ bán luôn đi.
마이가 김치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지? 자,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어우, 야, 여기가, 어, 여기, 근데 망고스틴이 별로 안 좋은데, 근데?
어.
상태가 안 좋은데?
들어가죠.
야, 사포딜라 있네.
오.
여러분, 이게,
Cái này có ăn liền không cô?
여러분, 이게 사포딜라예요.
Ăn liền không? Bao nhiêu? Hai chục một ký.
<laughs> 던졌어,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 킬로 만 이만 동이요.
진짜?
어, 엄청 비싸, 완전 싸요.
일, 일 킬로그램에 천 원? 사, 사, 사. 사. 일 킬로그램만 사, 일 킬로그램.
오빠, 이 정도 사는 집들은 몰랐어요, 오빠.
이거를 이렇게 갈아갖고 마시는 건데, 그냥 잘 익은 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 단 거. 한 번만 먹으면 되니까 일 킬로그램만 사. 야, 이런 바나나는 진짜 시골 가면 그냥, 그냥 주렁주렁 달려 있는데.
Ăn sầu riêng không cưng? Chưa đủ hai cái nữa, hai cái nữa cưng hai chục. Ăn sầu riêng không? Năm chục ngàn ký bao ăn. Tôm vàng hột lép, cái mít hai chục. Lấy hai chục hơi cưng.
자, 요만큼이 천 원. 이만큼이 천 원. 어허.
여기 망고스틴 살까? 안 좋아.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망고스틴. 건강에 좋은 비트. 비트는, 비트는 다섯 개. 당근 싱싱한 거 봐요. 어.
Bữa nay chị nói cho hút đi luôn. Ơ chị, năm ngàn ờ.
아, 계란 없는데?
계란 여기 없어요.
계란 저기, <laughs> 저기 있는데 뭐 없어. <laughs> 아, 따, 진짜. 자, 이거는, 자, 음, 자, 농장에서 낳은 알이고, 이거는 운동한 닭알.
농, 농장, 농장 한 거. 운동화.
아,
Bao nhiêu vậy chị?
계란은 좀 비싸네.
Ngày hôm qua đang ngồi bà Nhung có nổ.
Gà mà hai mươi hai ba ký nữa là một cái cột.
안쪽으로는 처음 들어와 와봤는데, 어, 여기 되게 싸네요.
어. 응, 완전 싸.
음. 그 돼지 부속도 되게 많고,
여기 여, 여기도 생선도 있어요. 근데 오빠 생선 안 먹잖아요.
어. 그러니까 돼지 귀부터 해서 간, 뭐 염통, 뭐 선지, 뭐 다 있네 여기. 안쪽에 시장이랑 바깥쪽에서 파는 거랑 차이가 얼마가 나는지 한번 밖에 있는 것도 가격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나와 있는 과일집도 한번 물어봐야 돼. 근데 물건은 밖에 나와 있는 과일집이 더 좋은 것 같아. 저거 봐.
응, 망고스틴 더 예뻐요.
어, 망고스틴 더 좋잖아. 여기 사자, 망고스틴.
여기 여기 여기가 더.
예, 이게 베트남 배예요. 음, 베트남 배.
열 개.
베트남 배인데 한국 무보다 맛이 없어.
오빠 베트남 스타일 계속 던져요.
한국 던져? <laughs>
반 킬로 사자.
그래. 와, 사포딜라 이거 좋은 거 봐.
Vậy cái này nhiêu ký rồi chị? ba lăm.
확실히 좋은 건 비싸네. 시장을 오잖아요. 그러면은 뭘 사야 될지 딱 정해놓고 와야 돼요. 안 그러면은 막 이것저것 막 다 사갖고 집에 가서 먹지도 못하고 버리는 경우가 많아갖고.
아까 사포딜라 이만 동, 여기는 삼만 오천 동.
근데 저게 훨씬 좋잖아.
확인 크, 크고.
어. 자, 시, 시장에 들어간 지 한 십 분?
땡땡땡땡.
십오 분?
자, 십오 분 정도?
십오 분 만에 딱 요만큼 샀어요. 자, 이만큼.
이거 오빠 운동할 때 이거 너무 좋아.
음.
계란.
자, 일단은 오토바이를 타고 집에 가서 저희가 얼마치 산지를 정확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되는 것 같은데?
아,
오 킬로그램, 이게 만 원. 팔점.
hai trăm.
야생 닭 계란. 음, 이거는 그 밖에서 자란 닭들이 낳은 알이에요. 그래서 다른 알보다 좀 조그마거든요. 근데 요게 우리가 산 것 중에 그래도 가격이 제일 비싸요. 자, 요만큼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에 삼천오백 원.
칠만 동.
사포딜라라는 거, 요거 천 원. 그럼 만 사천오백 원. 그 다음 요거 얼마?
hai mươi lăm nghìn.
삼일남
만 오천 원. 만 오천 동.
만 오천 동, 이만 오천 동, 그럼 천이백오십 원.
이만 오천 동.
뭐 이렇게 해서 뭐 만 오천 원. 자, 요거까지 해서 만 오천 원. 자, 건강에 좋은 비트, 비트, 비트랑 고추. 이거 해서 천이백 원. 자, 이거 다 해서 만 육천오백 원이에요. 음, 비싼 건가? 모르겠네.
완전 싸지.
물가를 잘 몰라서. 음. 아마 엄청 쌀 거예요.
Ba dĩa phải không? Ăn ba dĩa.
아, 모든 거에 하이.
Đúng đúng.
<laughs> <clears throat>
잠시만요.
난 남자니까 이 인분, 그리고 마이는 일 인분. 자, 이 껌승이에요. 뭐 요즘 뭐 베트남 유튜버들 많이들 보시니까 다 아시죠? 다 많이 보신 것들, 닭다리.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소스가 설탕이 많이 들어간 거라, 자, 요만큼만 자 뿌리시고 드시면 됩니다. 음,
괜찮아요.
여기는 그 숙주를 주네. 아, 그거 먹어, 계란 먹어, 계란 먹어. 뭐, 뭐, 계란 있잖아.
먹어봐요. 아니, 이거 다른 계란이야. 먹어봐요. 얘는 식어서 오빠 먹어봐요.
오.
그치? 계란찜 같은 거. 잘라겠다.
응?
잘라야겠다.
아, 맛있다.
다행이에요. 근데 가게는 이 정도 크면 맛집 똑같네요. 맛집 사람도 많다.
음. 근데 솔직히 껌승 이게 잘하고 못하고가 없잖아. 이거 소스가 다 똑같아갖고.
오,
고추를 말리는 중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 좀 씻어 먹어야 돼, 그래도.
<laughs>
어. 오빠는 이 국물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오빠, 맛이 나면 설탕 좀 넣어야 돼요.
내가?
설탕 있으면 저는 요리 다 할 수 있어요, 오빠.
설탕 있으면?
어. <laughs> 우리 이거 먹었는데 연철이 실패하고 있어요. <laughs> 얘는 운동해야 돼요. 미안해, 연서야.
잘할 것 같아.
어, 잘하고 있어요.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일단은 이 영상에 좋아요가 좀 많이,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면 앞으로 이런 영상을 뭐 한두 번 정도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좋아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